여러분, 하루의 시작을 믹스커피로 시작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설탕도 들어가고 몸에도 나쁜데 그만 마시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식사 마치고 한 잔, 손님 찾아오면 한 잔. 이렇게 매일 여러 잔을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몸에 나쁜 줄만 알던 믹스커피도 제대로 알고 드신다면 보약보다 좋아서 오히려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믹스커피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열량입니다. 물량에 따라 커피의 농도를 조절해 달달하면서 입맛에 맞게 즐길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믹스커피가 열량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한 잔에 들어있는 칼로리는 50칼로리로 밥 한 공기 300칼로리, 콜라 한 캔 108칼로리, 우유 200ml는 135칼로리이며 몸에 좋은 사과가 130칼로리 비교해보면 정말 낮은 수치인데요. 심지어 믹스커피의 칼로리는 요구르트 작은 것 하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따라서 열량이 높아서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며 적당히 즐긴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물론 커피를 마실 때 설탕이나 시럽을 더 넣으신다면 칼로리가 올라갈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환자는 일상적인 식단에 큰 부담이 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설탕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비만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설탕을 지목하며 일일 권장 섭취량을 기존 50에서 25g으로 낮췄는데, 이에 따라 미국 심장학회도 성인 남성은 하루 36g, 성인 여성은 25g 미만으로 설탕을 섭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는 하루 섭취량을 50g 권고하고 있는데요. 이는 믹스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당 함량인 6g인 걸 고려하면 일일 권장 섭취량의 10% 정도입니다. 한 잔에 포함된 당은 비교적 적어 보일 수 있지만 바닐라 라떼 한 잔에는 약 23g 당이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라떼를 하루에 두 잔만 마신다면 이미 하루 권장 섭취량을 초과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음식을 섭취할 여유가 없어지는 건데요. 그래서 당 함량이 너무 많으니 먹지 말아야 하나 라는 생각하고 계시죠. 그런데 건강에 좋을 것 같은 생과일 주스나 스무디에 많은 당이 들어있습니다. 설탕이 60g 이상 포함되어 있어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당을 기준으로 생과일 주스 한 잔에 10잔이나 마셔야 하는 셈인데요. 따라서 믹스커피 한 잔에 포함된 당은 상대적으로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이 마셔도 된다는 건 아니지만 적절한 섭취는 괜찮습니다.
또한 당뇨가 있으시거나 당 섭취를 조절하시는 분들도 섭취할 때 좋은 팁이 있는데요. 이렇게 커피 포장지를 보면 설탕 조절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 설탕이 최대한 안 들어가도록 뿌리신다면 당 조절도 하면서 맛있는 믹스 커피도 드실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카페인입니다. 식약처에서는 카페인 과다 섭취가 여러 부작용을 일으킨다고 경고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수면장애, 불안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의 경우 하루 최대 400mg, 임산부는 300mg, 어린이와 청소년은 체중 1kg 당 2.5mg 이하로 섭취할 것을 권고했는데요. 믹스커피 한 잔에는 약 43mg 카페인이 들어있는데 바닐라 라떼 한 잔에는 약 250mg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바닐라 라떼를 하루에 두 잔만 마셔도 권장 섭취량을 초과하는데, 그러나 믹스커피의 경우 약 8잔에서 9잔까지 마셔도 권고량을 넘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용량인데요. 믹스커피 한 잔에는 일반적으로 종이컵의 절반에서 3분의 2가량 정도인 90에서 100ml입니다. 반면 바닐라 라떼는 평균적으로 360ml 정도로 믹스커피와 3, 4배 정도가 차이 나는데요. 하지만 바닐라 라떼는 하루에 두 잔 이상 마시기 어렵지만 믹스커피는 용량이 작아 식후에 생각날 때, 손님이 왔을 때 등 여러 상황에서 마시게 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믹스커피를 끊고 나서 살이 빠지거나 건강해졌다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은 전에 많은 양을 섭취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주 마시면 카페인뿐만 아니라 당분 섭취도 늘어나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프림입니다. 프림은 흰 우유처럼 하얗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식물성 경화유지로 만들어지는데요. 식물성이란 단어를 보고 건강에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프림 속에 들어있는 식물성 경화유지는 포화 지방으로 과다 섭취될 경우 각종 혈관 질환과 비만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일부 사람들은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포화 지방이 야자유 단쇄 지방산이라 체내 흡수도 잘 되고 에너지로 전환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야자유는 맞지만 라우르산이라는 중쇄 지방산에 가깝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나쁜 포화 지방인데, 다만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포화 지방의 양이 다른 음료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지 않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과다한 양을 지속적으로 섭취할 경우는 심혈관 질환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또한 많은 분들이 믹스커피를 드실 때 포장지를 사용해 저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뜨거운 물로 인해 포장지에 인쇄된 잉크가 녹아서 몸에 해로울 것이라는 오해도 하십니다.
그러나 인쇄층은 포장지의 겉면이 아닌 페트필름 안쪽에 있기 때문에 포장재로 저어 마셔도 녹아 나오지는 않고요. 이 필름의 녹는 점은 물에 끓는 점인 100도보다 높은 120도 이상이기 때문에 녹아서 환경 호르몬이 발생할 걱정도 안 하셔도 되는데요. 하지만 티스푼을 사용하면 보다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페스테롤입니다. 커피를 마시다 보면 거품이나 표면에 떠다니는 기름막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 기름막을 커피의 원두를 고온에서 볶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카페스테롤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분쇄된 원두가 뜨거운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에 우리 몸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특히 커피의 항염 항암 효과는 이 카페스테롤 덕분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 따르면 카페스테롤은 당뇨병성 망막증, 암류마티스 관절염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생혈관 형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는 커피를 마시는 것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몸에 좋은 효과에도 불구하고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는 겁니다. 네덜란드 보건과학연구에 따르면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4주간 5잔의 커피를 마시게 했을 때 남성은 8%, 여성은 10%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카페스테롤이 주로 갈아놓은 원두가루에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추출되는데 제거하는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핸드드립 커피는 페이퍼 필터를 사용하여 커피를 내리는데 이 필터에서 카페스테롤을 포함한 지방 성분을 약 95% 걸러낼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따라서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다이어트 중인 분들은 핸드드립 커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믹스 커피 또한 카페스테롤을 포함하고 있지만 리터당 2mg이 들어있으며 100ml 계산했을 때 한 잔당 200마이크로그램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비록 많은 양은 아니지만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심혈관 질환에 좋지 않을 수 있으므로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카제인 나트륨입니다. 카제인은 우유로부터 얻는 단백질 중 하나로 젖산균을 발효시키거나 산성도를 높이면 카제인 성분만 따로 추출할 수 있는데요. 이 카제인은 물에 잘 녹지 않는 성질이 있어서 수산화 나트륨, 탄산 나트륨, 인산 나트륨 등 알칼리성 용액과 함께 용해하면 수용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카제인 나트륨인데요. 이는 안정제나 유화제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 성분이 과하게 들어가면 맛을 저하시킬 수 있지만 인체에는 무해한데요. 예전에 광고에서 카제인 나트륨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하며 우리는 순수하게 우유를 사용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적이 있습니다. 마치 카제인 나트륨이 인체에 해로운 것처럼 오해를 불러왔는데요. 실제로는 우유를 사용한다고 해서 더 자연스럽거나 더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카제인 나트륨은 이미 많은 국가에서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안전하게 사용되고 있고요. 뉴질랜드, 미국 등에서는 식품 첨가물로 사용하며 사용량의 제한도 없을 정도로 안전한 첨가물입니다. 심지어 건강식품이나 유아용 과자, 햄, 치즈 등의 가공식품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카제인 나트륨에 대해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제부터는 그런 걱정을 접어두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맛있는 믹스커피를 스트레스 받으면서 피하지 마시고 적당량을 섭취한다면 오히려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